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한번 쳐다볼까요? 어떻게 부흥한 것 같습니까? 어떠세요? 네, 저도 조금 부흥했는데요. 네, 부흥하셨네요. 우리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 부흥하셨네요. 네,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의 은혜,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인생 세레머니입니다. 인생 세레머니. 어, 설날 세레머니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세배입니다. 어, 이 세배를 하게 되면 이 세뱃돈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세뱃돈 많이 받으셨습니까? 아, 받으실 나이가 아니시죠? 저도 애석하게도 벌써 받을 위치가 아닌 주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다행인 것은 조카들이 외국에 있어서 전혀 타격을 받지 않았다는, 네, 굉장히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저 어릴 적 설날에는 이 세뱃돈을 가지고 근처 문방구에 가서 이제 돈을 쓰는 맛이 있었습니다. 그게 저는 이제 그 설날의 세레머니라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죠. 아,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인생의 세레머니가 일어나게 됩니다. 기억하게 되고 중요한 날이 상기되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세레머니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알려주시는데요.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인생의 세레머니가 무엇인지 믿음으로 확인하시고 또 그 세레머니를 이어가시는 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겸손입니다. 겸손. 인생의 여러 모습들 가운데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겸손입니다. 이 겸손한 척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겸손은 힘듭니다. 우리 자녀가 좋은 대학이나 취직이나 학위를 받게 되면 뿌듯함을 넘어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그런 마음이 막 샘솟죠. 이 겸손한 척은 쉽지만 겸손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 잠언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겸손한 사람을 보면 그 존귀한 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존귀한 길을 걸어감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이 이 모습을 보여주셨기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겸손의 모습을 또 겸손의 열매를 나타내 주셨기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 오 절에 보시면 주님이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여 라고 나옵니다. 이 세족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유대 전통에 있어서 세족은 두 가지 경우에 시행되었습니다. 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그 발을 씻고 성전에 들어갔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가정 방문을 할 때 그 정통 예식으로 방문객이 집을 방문하면 그 집주인은 발 씻을 물을 제공하여서 발을 씻는, 그리고 환대하는 모습입니다. 그게 이제 세족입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예수님의 세족은 죽음을 통해 제자들을 정결케 하는 예식이 나타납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씻어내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 세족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시느냐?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라고 말씀합니다. 본을 보였다. 이 당시에 발을 씻는 일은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인들이 무릎을 꿇고 물을 가져와 그 발을 씻고 닦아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직접 보여주신 겁니다. 정결하게 해야 하고 청결하게 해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겸손의 모습을 직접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발을 씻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어야 하고 이 앞에 앉아있는 사람보다 더 겸손해야지만 이 세족식이 진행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모습을 알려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안내해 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십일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멍에는 기본적으로 짐승이나 전쟁 포로들에게 씌우는 굴레였습니다. 그래서 이 멍에는 복종과 노동과 훈련과 의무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그런 멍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말에 예수님을 담는 것을 말합니다. 이 멍에는 예수님으로 살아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을 뜻합니다. 말과 행동은 그 안에 있는 것을 나타내고 보입니다. 겸손함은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울 때 우리는 그 겸손한 자세와 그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내 안에 무엇으로 담겨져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나만의 것으로 채워져 있을 때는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겸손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이 보이신 이 본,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때 우리는 그 말씀으로, 말씀으로 행동이 나타나며 말이 선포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본을 받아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며 어떤 삶을 나타내야 할까요? 바로 겸손의 삶을 나타내야 합니다. 겸손한 척이 아니라 겸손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바로 이 세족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겸손한 척은 쉽습니다. 그러나 겸손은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할 수 없기에 그렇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님의 말씀만이 가득할 때 그 말씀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 세레모니가 겸손의 세레모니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겸손의 그 모습이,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는 무엇이냐? 바로 관심입니다. 관심. 예전 교회 청년들과 이 농촌 여름 봉사 사역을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역들을 준비할 때 어떻게 하면 동네 어르신들을 많이 교회로 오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어, 계획하던 중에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 발 마사지였습니다. 발 마사지. 이 발 마사지를 하면 이제 어른들이, 어르신들이 많이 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청년들과 함께 한 두 달 정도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배웠는데 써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도님들을 모아서 <laughs> 실습을 했습니다. 자, 여기 한 명씩 한 명씩, 그리고 옆에는 모금함을 두고 네, 발 마사지를 한 번 했는데 굉장히 많은 돈이 모여가지고 이 풍족하게 여름 사역들을 감당했는데요. 이 청년들이 이렇게 시간을 내고 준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곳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두 번째 세레머니는 뭐냐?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앞 구절에 보시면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라 하실 때의 반응이 기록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육 절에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베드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오늘부터 예배 마치고 나서 자, 제가 여러분의 발을 씻겨드립니다. 아니, 담임 목사님이 여러분의 발을 씻겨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모르긴 몰라도 일주일 전부터 막 발 관리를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막 페디큐어를 하고, 페디큐어를 십자가로 해야 되나, 뭐 교회 이름을 해야 되나, 뭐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어요? 혹은 뭐 정중히 거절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당연히 베드로의 반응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정중히 거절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뭐요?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한번 씻는 건데 우리 주님은 왜 이렇게 무섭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걸까요? 아니, 상관이 없다니. 모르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왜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족식은 단지 진행하는 행사가 아닙니다. 그냥 청결 예식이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과 연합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 바로 이 세족식으로 나타나는 징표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은 그 세족식을 거부하는 게 아니고 주님과의 관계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몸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는 바로 관계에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위해 피를 흘릴 것이다. 연결되어 있어야지만 구원에 이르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표가 바로 이 세족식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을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주님의 발을 씻겨준 이유는 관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관계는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구분으로 인해 구원 역사의 동참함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보여주신 이유가 뭘까요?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봤지? 경험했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러니 너희도 보고 느끼고 경험한, 경험한 대로 해야 한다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발 씻음이 없으면 주님과 연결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도 끊어지며 그 사랑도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관계하라는 겁니다. 서로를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상처를 받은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 이 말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좋은 말을 하고 칭찬의 말을 하는데 그 말에 뼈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야, 어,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뭐가 좋아 보이지? 어, 뭐 이렇게 뭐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무슨 뭐 열심히 하네? 별의별 생각을 하게 되는 이 뼈가 있는 말들을 하는 분들이 종종 있죠. 이 안한만도 못한 말을 할 때 그래서 상처를 입고 또 교회를 떠나는 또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또 한편으로는 무관심의 상처입니다. 힘들어, 힘들어하는데, 힘들어하는 게 보이는데 내가 아는 척하면 부담스러울까 봐 그래서 아는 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연합니다. 아는 척하면 부담스러워요. 척하지 말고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는 척을 하니 부담스럽지 그걸 알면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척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바람직한 하나님의 공동체와 그 관계와 그 사랑은 무엇이냐? 서로의 발을 잘 씻겨주는 공동체입니다. 그 말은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내가 낮아져서 어떻게 해요? 공감하는 것입니다. 공감해 주는 것이 바로 건강한 공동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됩니다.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청년부에서 성년식을 진행하는데요. 성년식 중에 가장 제일 중요한 프로그램이 하나가 이제 세족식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청년들이 이제 성년을 되는 청년들이 부모님의 발을 이제 막 씻겨주고 이제 편지를 읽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부모님 발을 처음 보는 거죠, 우리 청년들이. 그리고 발을 씻겨주고 이제 편지를 읽어줄 때 정말 이 펑펑 울게 됩니다. 근데 좀 어떤 지체는 또 뭐 하기 싫었어요, 뭐 이런 사람도 있긴 한데요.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처음 보는 거죠, 부모님의 발을. 그리고 이 발이 어떤 의미를 담지, 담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처음 씻어보면서 그것을 하나 다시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무엇일까요? 발을 씻는 공동체, 발을 씻겨주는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필요한 세레모니가 됩니다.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관심을 넘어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의 아픔과 그 슬픔, 슬픔이 나의 슬픔이 되고 나의 괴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공감입니다. 그 공감을 여러분 꼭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척하지 마시고 아시기 바랍니다. 아는 척하지 마시고 그걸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관심을 가지고 함께하는 하나님의 공동체고 하나님의 사람의 그 은혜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서로 더욱더 관심과 진심으로 대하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축복은 축복의 세레머니입니다. 마지막은 축복입니다. 축복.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세레머니는 복입니다. 복. 이 겸손하면 어떻게 보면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겸손하면 바보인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예전에 아버지가 사업을 하실 때 사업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안 될 때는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아, 저렇게 돈을 못 벌 수가 있나.
내가 나가도 돈은 <laughs> 저 정도는 벌겠는데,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쪽으로 이제 머리가 막 돌아가, 저렇게 하면 돈이 벌리는 것 같은데 왜 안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살아왔는데 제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교만하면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세우셨을까요? 네, 은혜입니다. 만약 세상적으로 많은 것을 가졌다면 어, 제가, 저는 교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선데이 크리스천이 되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겸손하게 저를 깎아내리셔서 이렇게 앞에 두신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에 보시면 복을 두 번 기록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십니다. 여기 보시면 복이 한 번 나오는데요. 바로 도마와의 대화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 바로 겸손히 섬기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인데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겸손이 복이 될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며 살아갑니다. 혹시 여러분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작년 여름에 제가 설, 제가 설교한 제목이 있는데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당연히 기억이 안 나시죠. 오늘 아침 식사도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죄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작년 여름에 같이 설교를 나눴었는데요. 이 사망에 이르는 모든 죄는 무엇이냐? 나를 향합니다. 나를 충족시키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나를 향하는 모든 것은 복이 아니라 진노이고 사망입니다. 교만은 무엇일까요? 나를 드러내는 겁니다. 나를 만족시키는 거고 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은 겸손할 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내 삶이 주님을 닮은 삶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니 어떻게 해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그 인생이 얼마나 축복된 인생입니까? 비록 세상과 주변은 우리의 겸손과 섬김을 알아주지 못합니다. 때로는 나 자신도 바보 같아 보입니다. 실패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히 살아가는 우리를 인정하시고 기억하시고 복 베풀어 주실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겸손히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복을 주실 것이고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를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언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의 세레머니는 인생의 골든골을 넣거나 만루 홈런을, 내 인생의 만루 홈런을 치고 나타내는 세레머니가 아닙니다. 그렇게 환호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세레머니는 하나님 앞에 또 우리 지체들 앞에, 공동체 앞에 겸손함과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그 복으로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비록 세상은 환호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습에 환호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 인생의 세레머니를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경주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한 구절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